안녕하세요. 1.0이 새로 추가됐는데요. 한번 맵 탐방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비하네요. 응. 맵 탐방. 어? 이거는 원래 있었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하나, 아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coughs> 하고, 네, 이렇게, 이렇게, 이 눈이 반대로 돼 있으면 안 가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깨져라! 이건 망했죠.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눈이 똑바로 하면 이렇게 엔더 포탈이 생깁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슉! 짜! 완료. 운 좋게 밖에서 태어났네요. 잡아보도록 이게 그리고 Easter egg가 있습니다. Easter egg가 있으니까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언제 다 깨지? 왜 안 깨져? 들어가. 저기지. 엔더 드래곤 1.0에 새로 추가된 마인크래프트 P에 거의 다 깼네요. 이것만 깨면 되네. 됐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게임 모드를, 아니 아직 일단 검을 꺼내고 유리병을 꺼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를 서바이벌로. 이렇게 숨결을 뿌려요. 이렇게 담으면 됩니다. 이걸 또 뿌려봐. 네, 숨결을 또 뿌렸죠. 이걸 또 이렇게 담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드래곤의 숨결을 얻게 됩니다. 또 이렇게 계속 담아주면 됩니다. 20개만 채우고 갈게요. 다음번에 한번 하고 얘를 죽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빨리 와. 빨리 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던지는데 이거는 이렇게 데미지를 받습니다. 숨결을 뿌리겠죠? 32. 자, 이제 이거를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넌 일로와. 일로와. 그냥 포탈을 만들어서 갈게요. 여기서 이제 똑같습니다. 이거랑 이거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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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고, 엔더의 눈을 이렇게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끼워줍니다.
똑같이 껴주고 가지고 이렇게 엔딩이 나옵니다. 마인크래프트 건너뛰어. 아까 거기로 왔죠? 드래곤의 숨결은 자, 보시면 이렇게 잔류형 포션이 생겼어요. 근데 여기선 오래간이라고 써있는데 이거를 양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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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조기다. 그리고 양조 되네 여기. 그리고 유리병을 똑같이 이렇게 하고 여기서 여기 하고 위에 아 맞다. 이게 이렇게 이 유리병이 아니고 이 포션, 이런 포션, 이런 포션들을 여기, 여기, 아, 그리고 이런 그냥 이런 포션은 이렇게 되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끓여주면 끓이는 동안 아침으로 설정해서 설정해주고 기다리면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죠. 이렇게 다 되면 이것들은 잔류형이 오래가는 포션이 되고 이건 그대로입니다. 이 포션은 되질 않고 이런 오래가는 포션이 던지는 이런 포션이 됩니다. 렉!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